안녕하세요. 이안홈즈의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 십사억 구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백이십오 평, 도로 지분을 제외한 대지 전용 면적이요 백사 평에 실내 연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계획관리 지역이어서 건폐율이 높거든요. 그래서 일 층 삼십오 평, 이 층까지 쓰는데도 칠십 평 정도로 쓰는 굉장히 널찍한 주택 현장입니다. 이곳의 기반시설도 굉장히 좋은데요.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 오폐수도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이렇게 장점이 굉장히 많은데 단점도 살짝 있긴 해요. 언덕이 조금 있는 데다가, 어, 벙커 주차장에서 일 층으로 올라오는 계단이 살짝 많긴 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올라오시게 되면 환상적인 뷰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막히는 게 하나도 없는 숲세권에다가 뒤쪽에는 그 율동공원까지 연결되어 있는 산책로까지 있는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도보로 편의점, 그다음에 마트 정도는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학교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께서 픽드랍은 좀 해주셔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자차 활용하신다 그러면 뭐 분당, 서현까지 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한데요. 뭐 출근 시간이나 퇴근 시간에는 한 삼십 분 정도 잡으시는 게 좀 좋다고 보여요. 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지금부터 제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주차 공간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주차는요, 이렇게 지하 주차로요, 두 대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조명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수전, 그리고 오버헤드 셔터 나중에 설치할 수 있게요, 전기선도 다 뽑아놨어요. 층고도 높기 때문에 주차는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주차를 하고 이 문을 막 통해 갖고 마당으로 올라갈 수 없다는 점이 좀 아쉬워요. 반드시 이 문으로 나와야 되는데요. 그래서 왜 리모컨 같은 걸로 주차 이렇게 개폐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메인 이제 대문을 통해서 마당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차 공간을 지나서요, 계단을 올라와서 마당으로 나와봤는데요. 아, 마당도 반듯하니 너무 좋아요. 사실 뭐 조경이 굉장히 막 이쁘게 꾸며져 있지는 않은데요. 이렇게 반듯한 마당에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정남향으로 배치가 돼 있어서 뭐 그늘진 곳이 하나도 없고 전부 다 햇살이 다 들어오고요. 앞에도 막히는 게 없어요. 여기 앞에 이제 이 땅에도 집이 지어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단층으로 지어진대요. 그러니까 이 집에서는 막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펜스도 튼튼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뭐 지금 잔디만 시공이 되어 있는데 한쪽 여기에다가 텃밭을 가꾸셔도 공간이 충분하고요. 그다음에 뭐 아이들이라든지 반려견 뛰어놀기에는 충분한 그런 크기의 마당입니다. 뭐 부동수전도 있고요. 뭐 전기 콘센트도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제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 건데요. 그 전에 제가 건물의 외관을 설명드릴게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전부 다 적색 파벽, 그리고 지붕은 평슬랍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전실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여섯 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신발장의 폭이 넓어가지고 뭐 신발 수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보시면 띄움 시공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면 특이한 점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혹시 창고가 나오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 이렇게 배전판을 가리는 용도로 이렇게 문을 달아놨어요. 그래서 전실에서부터 좀 세심함이 엿보이고요. 옆에는 일과수동 스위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양개도어인데요. 양쪽으로 문이 열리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집의 내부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구성이 거실과 주방 그리고 일 층 방인데요. 제가 오늘은 방부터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좌측편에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부모님 모시고 사신다 그러면 일 층에 있는 방을 드려도 되는데 사실 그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계단이 조금 많긴 했어요. 그래서 어머님께서 또 부모님께서 계단 이용이 조금 힘드실 수는 있는데 일 층에 요 정도 방이 있다 그러면 사실 뭐 침실로 성인분이 쓰신다고 해도 충분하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 침대 놓여져 있고요. 한쪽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 세 칸이 시공되어 있어서 뭐 옷 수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침대 위치를 좀 바꾸신다 그러면 반대편에 뭐 티비라든지 그다음에 파우더 공간도 충분히 마련이 가능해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약간 다크한 톤의 어, 원목마루로, 광포 원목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엘이디 조명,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환기창도요, 이건 시스템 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창 통하면은 옆에 있는 옆마당으로 출입이 가능해요. 이렇게 일 층에는 방, 건너편에 일 층 공용 욕실이 있어요. 턱도 있어가지고요. 물 청소하신다 그래도 물이 넘치지 않을 만큼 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설치가 돼 있고, 옆에는 야, 이거 세면대 예쁘네요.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있는데요. 이게 아크릴 세면대인가? 굉장히 이쁩니다. 위쪽에 선반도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 수납 공간 거울 겸용으로, 그래서 위에다가 이렇게 디퓨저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할 거예요. 전체적으로 톤이 그 약간 연한 그레이, 아이보리가 섞여 있는 그런 타일인데요. 굉장히 차분한 느낌을 주고요. 안쪽에는 일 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코너 선반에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방이랑 욕실을 살펴봤고 이제 드디어 제가 이 집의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야, 거실이 정말 넓어요. 이 집의 바닥 면적이 삼십오 평 정도 돼요. 이 정도 거실이면 뭐 한 사 인, 오 인, 뭐 육 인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거실 크기입니다. 바닥은 마찬가지로 광폭의 원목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과 천장은 친환경 수성 페인트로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매립 조명, 그리고 간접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가운데도 색상이 아이보리 계통인데요. 굉장히 이쁘네요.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고, 아, 우리 집 마당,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마당인데요. 여기 집에서 정남향이에요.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인데요. 이렇게 들어오죠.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데다가 앞에가 바로 우리 집 마당, 그리고 우리 집을 가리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산뷰를 바라볼 수가 있어요. 창호 역시 이건의 시스템 창호, 굉장히 좋은 제품을 사용하셨고요. 뭐 티비하고 소파는 원하시는 곳에 놓으셔도 되는데요. 이쪽을 아트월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그러면 큰 티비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빔 프로젝트 쏘셔도 충분할 겁니다. 반대편의 소파는 워낙 넓어가지고요. 뭐 오 인, 육 인 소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인데요. 옆에 이렇게 에탄올 난로로 설치해 두셨어요. 뭐 어린 자녀분을 키우시는 집이 아니시라 그러면 이렇게 난로 피우면은 굉장히 분위기도 좋거든요. 만약에 어린 자녀분을 키우신다 그러면 약간 그런 안전에 유의는 조금 해주셔야 될 거예요. 옆에 이렇게 선반들, 이렇게 책장, 그다음에 뭐 멋있는 이렇게 와인이라든지 양주 같은 거 올려놓으신다 그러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월 패드, 그리고 아트 월 옆쪽이에요. 월 패드, 그리고 스위치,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스위치도 전부 다 르그랑 제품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네요. 네, 이렇게 해서 거실을 전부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제가 미리 살짝 말씀드리면 거실만큼 커요. 그래서 아, 우리는 주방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 주방에 좀 힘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단연코 이 집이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바닥 역시 원목마루 그대로 사용하셨고요. 뭐 벽, 천장 전부 다 도장 마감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지금 육 인 식탁이에요. 근데 공간이 양쪽으로 조금씩 남죠. 그래서 뭐 팔 인 식탁, 십 인 식탁까지도 충분하게 들어가는 굉장히 널찍한 다이닝 공간입니다. 그 옆으로 이렇게 홈바가 있어요. 이 홈바의 벽과 이 상판도 전부 다 세라믹 상판이고요. 여기에 콘센트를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커피포트라든지 가전제품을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편리할 겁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 수납장이 전부 다 육면 분체 도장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색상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화롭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아, 너무 좋죠. 이게 높이가 다 조절이 돼가지고요. 가지고 계신 양념통 높이에 따라서 다 조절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편리할 겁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옆에도 이런 식으로 약간 다르네요. 요거는 좀 폭이 좁으면서 양쪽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 좀 갖고 계신 그런 양념통이나 그런 뭐 그릇들의 크기에 따라서 보관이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이건 시스템 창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주방이 거실이랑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거실에 있는 에어컨으로는 한꺼번에 시원하게 난방이 안 될 겁니다. 냉난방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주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크기면 당연히 에어컨이 설치가 돼야 돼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메인 주방 십일자 구조의 동선인데요. 아, 주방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대형 아일랜드 대면형으로 이렇게 싱크볼 레지녹스 제품, 옆에는 밀레 인덕션. 근데 위에 후드가 안 보이죠? 일체형 인덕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화구에서 이제 올라오는 그 열이라든지 냄새가요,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밑에 있는 필터를 통해서 나오니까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할 거예요. 조리대 공간이 굉장히 널찍한데요. 와, 뒤쪽에 조리대가 양쪽으로 또 있어요. 심지어 콘센트가 두 구씩 있으니까 뭐 가전제품 배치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뭐라 그러죠? 정수기 같은 거 놓으시는데도 굉장히 편리할 겁니다. 아래쪽에도 이렇게 무늬목으로 수납장 짜주셨고요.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식기라든지 접시 같은 거 다 나눠서 보관할 수가 있고요. 요 밑에도 전부 다 수납장이고 요거 하나 역시 밀레 식기세척기 대용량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싱크볼이 하나가 더 있으니까 뭐 설거지는 이쪽에서 하시고요. 여기는 뭐 가벼운 야채 같은 거 씻으시면 굉장히 편리할 거예요. 수납 공간 굉장히 많죠. 이것도 전부 다 세라믹 상판이고요. 조명들하고 가구 색깔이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게 문이 하나, 둘, 셋, 네 개나 달려있는데요. <laughs> 이 네 개가 전부 다 냉장고예요. 야, 하나, 둘, 셋, 넷, 냉장, 냉동, 김치냉장, 거기에다가 밀레. 아, 이것도 좋네요. 오븐인데요. 전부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진짜 이 집에 들어오신다 그러면 빈손으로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여기 있네요. 이쪽에 이렇게 조금 그 펜트리 공간인데 이쁘게 꾸며줬어요. 보통은 펜트리 공간에다가 시스템장 짜가지고 막 물건 같은 거 넣어놓을 수 있게 해주셨는데 여기는 이렇게 멋진 장에다가 안쪽에 조명까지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와인잔이라든지 예쁜 그릇들, 그 다음에 뭐 와인, 양주 이런 거 다 넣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보조 주방인데요. 이렇게 포켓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아, 보조 주방이 웬만한 그 빌라 주방처럼 잘 꾸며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백조 싱크볼, 앞쪽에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아무래도 도시가스가 들어온 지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하체 이 구짜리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가스 쿡탑에서 아무래도 그 오래 조리하시는 음식들이나 좀 냄새나는 것들은 이곳에서 조리한다 그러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뭐 콘센트, 수납 공간 설치가 되어 있고 씨씨티비까지.
그리고 옆에 이제 터닝 도어를 통하면 이제 뒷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이 공간에는 혹시나 이 정도 주방의 수납 공간도 부족하다고 하시면은 여기에다가 추가로 창고 같은 거 마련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층에 있는 메인 침실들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 전에 이렇게 계단 밑 공간. 야, 계단 밑 공간도 좋아요. 지금 저렇게 청소기 어, 충전하시면서 보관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집에 있는 골프백이라, 골프백이라든지 그다음에 잔짐들 다 놓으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이 층 올라, 올라가는 이 계단도요, 원목입니다. 그리고 전부 다 색상을 맞추셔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 층에는 메인 침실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문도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전부 다 맞추셨고요. 아, 안방이 너무 고급스럽죠? 일단 크기도 커요. 지금 침대가요, 킹 사이즈 침대입니다. 이렇게 침대 월도 맞춰 놓으셨고요. 옆에 조명들, 뒤쪽에 간접 조명 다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아, 여기에 큰 침대에다가 이렇게 테이블 하나 놓으신다 그러면, 아, 안방으로서의 역할은 끝일 것 같아요. 바닥에도 역시 광폭의 원목마루, 그리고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간접 조명들, 직부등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또 하나, 아, 안방 전용 테라스인데요. 여기 향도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이 안방 전용 테라스를 나가시면 보시죠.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왜 외국분들은 이렇게 해만 뜨면은 여기에다가 썬베드 갖다 놓고 태닝을 하신다고 해요. 우리 집에서 이렇게 안전한 펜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전용 테라스에서 태닝 즐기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양쪽에 수전이랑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조명도 있기 때문에 뭐 밤에 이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뭐 반려견이라든지 아이들이 우리 집 마당에서 뛰어노는 모습도 안전하게 태닝 하시면서 칵테일 한잔 하시면서 안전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근데 안방의 구성이 지금 이 침실 공간만 보고서는 놀라기는 이릅니다. 제가 볼 때 안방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곳이에요. 여기 지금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일단 드레스룸이 이렇게 멋있게 꾸며져 있는데 안쪽에도 조명을 다 넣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위에 보세요. 이렇게 라인 조명을 다 따놨습니다. 마치 그 무슨 컬렉션? 그 하는 그 옷가게, 명품 가게 있잖아요. 그런데 와 있는 느낌이 들고요. 아일랜드장, 이렇게 진주 목걸이라든지 아니면 남편들 시계, 여기에다가 넥타이 같은 거 올려놓고 안쪽에는 뭐 그 속옷이라든지 양말 같은 거 다 넣어놓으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이 옆에 엘지 트롬 스타일러 오 구짜리도 기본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가끔 아쉬운 그 드레스룸들이 있어요. 뭐냐면 옷 수납 공간만 있고 이렇게 이불장이 없는 곳도 있거든요. 여기는 세심하게 이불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파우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파우더 공간이면요, 여기 아직 조명이 설치가 안 됐는데요. 여기에도 조명이 설치가 될 거예요. 매일매일 화장하고 싶은, 아마 남성분들도 화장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뿜뿜할 것 같아요. 이 옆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을 지나면 안방 전용 화장실이 나오는데요. 아, 여기도 너무 좋아요. 먼저 바닥과 벽 전부 다 그레이톤의 타일을 사용하셨고요. 그 다음에 세면대는 조금 진한 그레이톤. 양쪽으로 공간이 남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욕실용품 올려놓으시거나 뭐 디퓨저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매립수전 앞쪽에 큰 거울, 그리고 조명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에 욕조도 굉장히 커요. 여기 그래서 성인분 두 분이 한꺼번에 어, 반신욕이나 목욕을 즐기셔도요, 공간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전부 다 수전도 이쁘게 설치해뒀고 이렇게 샤워기까지 나오니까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리고 요 위쪽으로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공간이 용변 공간이랑 이곳은 이제 비밀의 공간인데요. 제일 먼저 네, 이렇게 용변 공간이 나와 있는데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로 설치가 되어 있고, 아, 여기 아직 마감이 안 돼 있는데 뭘로 되지? 이렇게 이런 게 연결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 궁금하긴 한데요. 제가 살짝 여쭤봤습니다. 여기 사우나가 설치가 된대요. 그러니까 개별 사우나가 딱 설치가 된다 그러면 하루에 그 피곤함을 집에 와서 전부 다 녹일 수가 있습니다. 사우나 했다가 목욕했다가 사우나 했다가 <laughs> 목욕했다가 굉장히 좋은 그런 안방 구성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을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반대편에 있는 이 층의 작은 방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 보여드리기 전에 아직까지 세탁실이 없었어요. 근데 세탁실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탁실마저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 보통은 저희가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기는 옆으로 병렬 배치하셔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옆으로 병렬 배치하신다 그러면 남는 윗공간에 수납장을 또 짜 놓으셔도 돼요. 뭐 수직 배치하신다 그러면 이 왼쪽에 수납 공간을 짜 놓으셔도 공간은 아주 충분합니다. 거기에다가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이렇게 싱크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환기창, 수납 공간, 이건 보일러겠죠? 아, 수납 공간이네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수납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메인 침실들이 모여있는 이 층에 세탁실이 있으면 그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이 집의 마지막 침실.
사실 이 집이 일 층에 있는 방 포함해서 침실은 세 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뭐 크기에 비해서 뭐 대가족이 그 살 수 있는 그런 집은 아니거든요. 근데 침실 공간이 전부 다 잘 나왔습니다. 먼저 여기 지금 바닥 역시 원목마루고요. 벽과 천장 실크 벽지, 그리고 뒤쪽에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조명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살짝 창들 때문에 가구 배치하기가 힘들 수도 있거든요. 제가 자꾸 두리번거리는데 침대를 요곳에다가 이렇게 배치하시고요. 반대편에 옷장이나 뭐 책상 정도 설치하신다 그러면 성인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겁니다. 근데 요 방이 또 하나 좋은 게 이렇게 반대편에 전용 테라스가 있어요. 근데 이게 프라이빗한 테라스거든요. 노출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사용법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는 일단 입주하신 후에요, 저 같으면 백 퍼센트 sunroom이라든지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 것 같습니다. 수전하고 뭐 전기 다 나와 있고요. 방에서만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곳을 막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무슨 음악 감상실이라든지 아니면 바, 그 바처럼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 공간으로 만든다고 해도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미니 냉장고 하나 갖다 놓고 여기서 이제 설거지도 할 수 있고 굉장히 좋은데요. 그리고 뒤쪽으로 숲도 있으니까 아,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담을 하나 말씀드리면 저 뒤쪽에 있는 숲 통해 가지고요, 그 율동공원까지 걸어갈 수가 있어요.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충분히 걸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의 마지막 공간, 네, 공용 욕실입니다. 아, 여기는 정말 모던하고요, 깔끔하네요. 바닥, 벽 전부 다 그레이톤의 타일, 그리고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 위쪽에는 이제 블랙, 블랙의 수납 공간. 아, 여기는 이렇게 세면대를 블랙으로 꾸며주셨네요. 그레이와 블랙의 그런 조화입니다. 약간 남성성을 띠는 그런 모습이에요. 거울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지금 샤워 공간이 굉장히 널찍해요. 앞뒤로 이렇게 해도 공간이 넓으니까 혹시나 뭐 이동식 욕조 같은 거 동그란 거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샤워하시는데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널찍하게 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이쪽에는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모든 실내 공간 전부 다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옥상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옥상으로 나와봤는데요. 아, 뭐 요거 가지고 넓어 <laughs> 분명히 하셨을 건데, 옥상 테라스가 앞부분하고 옆부분, 뒷부분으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제가 먼저 앞 그 옥상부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바닥도 지금 방수 시공의 외부용 타일 깔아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펜스도 강화유리로 튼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이요, 여기에서 뭐 우리 집을 가릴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 좋죠. 아, 요 정도 산은 아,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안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전원주택에 사는 그런 느낌도 들고, 앞에 지금 이 큰 땅에 높은 건물이 안 올라온다고 해요. 뭐 단층으로 집이 지어질 예정이라고 하니까 일 층의 거실에서부터 삼 층 옥상까지 이런 뻥 뚫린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전기하고 수도 당연히 나와 있고요. 조명들 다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약간 옥상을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넓은 곳에는요, 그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꾸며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그 대형 수영장 같은 거 이런 거 딱 꾸며주시고 여기에다가 어닝 설치하시면 숲세권에 딱 그 수영장에 약간 강원도 놀러 온 그런 느낌도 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수영장을 어떻게 설치해줘? 수전이 없는데. 야, 어떻게 수전을 앞뒤로 다 만들어 놓으셨어요. 저 앞에도 있었죠? 뒤에도 있습니다. 콘센트 또 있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어닝 설치하셔갖고 그 바베큐 파티하는 그런 용도로 쓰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이 층에서 그 여담으로 말씀드린 뒤쪽에 산책로 있잖아요. 바로 여기에요. 나무 뒤에. 그래서 이게 성남 누비길 이렇게 통해가지고 율동공원까지 가고요. 뭐 크게 이용하신다 그러면요, 성남 누비길이 막 육십 킬로미터인가 칠십 킬로미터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뭐 산책 좋아하시는 분들, 뭐 트레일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살짝 계단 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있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어, 최근에 그 신현리에 있는 집들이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뭐 십삼억, 십사억을 다 호가하는데요. 아, 십사억대 집은 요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이런 가이드라인을 좀 정해준 그런 집이 된 것 같아요. 뒤쪽에 숲도 인접해 있고요. 산책로도 있고요. 앞쪽으로 뻥 뚫린 전망에 각 층을 한 삼십오 평 정도 쓰는 굉장히 널찍한 그런 주택 현장이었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고 직접 방문을 원하시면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